이제 그런 거죠. 이제 사람들 문제가 뭐냐면 이제 코린이들 뭐 잘하시는 분들 말고 코린이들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분할을 못하는 거야. 분할과 배율 설정. 이거를 이제 계속 못하는 거야. 계속. 오늘 이제 운전하면서 이제 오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숏이에요? 롱숏 본절만 당했어요? 어제? 자, 여기가 사실은 우리가 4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여기서 들어가면 뭐 손익비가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서 들어가면 손절, <laughs> 손 1대1인데 이게 손절이 여기까지 뭐 이렇게 잡을 수도 없고, 그죠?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 왔을 때, 그죠? 잡고, 그럼 15봉 안에서는 박스를 이제 내가 손익비를 계산하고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를 내가 demand를 했으면 뭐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박스를 그려놓고 손익비 계산해서 여기서는 조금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런 데서, 그죠? 이런 데나 이런 데에서 이제 들어가야죠. 이런 데서 PA를 하더라도 손익비 계산을 하고 들어가야죠. 그죠? 작도 느낌이 좀 달라졌죠. 좀 새 단장 해봤습니다. 있어 보이고 싶어서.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뭡니까? 분할과 배율. 이거를 되게 웃긴 게 그러니까 내가 봐가면서 해야 되는 거야. 봐가면서. 이제 확실한 자리가 있고 불확실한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그나마 생각했을 때 예를 들어 한 60에서 70% 정도는 그래도 확신이 있어. 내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 그러면 조금 비중을 싣고 싶어요. 그러면은 시드를 좀 더, 근데 이제 요 네모 박스 아까 거기에서 봤을 때는 뭐 한 중간 정도는 되겠죠. 4시간 봉 봤을 때는 뭐 중간 정도니까 좀 애매하긴 한 자리죠. 그죠? 애매하긴 한 자리지. 그래서 봤을 때도 여기가 킹86 자리도 아니고, 그죠? 여기라면 좀 더 뭐, 여기나 여기라면 좀 더 비중을 실어보겠지만 그 위니까 나는 한 요 정도까지만 먹고 빠지겠다 하면은 비중을 그렇게 실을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그러면은 여기서 뭐 한 내가 원래 평소에는 한 10배 들어갔었는데 뭐 여기서는 한 20배나 좀 더 늘려보고 싶다. 그죠? 그렇게 하면은 그럼 시드를 좀 약간 줄이든가, 그죠? 시드를 조금 줄이든가 약간. 그럼 여기서는 더 확신이 이제 아까 여기서는 좀 더 확신이 있으면 그러면은 뭐 한 80%의 확신이 더 있어. 그러면은 이제 좀 더 비중을 더 늘리든가, 그죠? 그 대신 이제 리스크 생각해야겠죠. 아, 그래도 여기 손절을 예를 들어 잡고 요 밑에까지, 그죠? 요 밑에까지 예를 들어 손절을 잡고 들어간다고 생각했을 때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잘 하시는 건데, 진짜 웃긴 거는 어디서 들어가도 배율을 다 똑같이 하는 거야. 여기서 들어가도 50배, 여기서 들어가도 50배, 여기서 들어가도 50배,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도 비트 한 10개, 여기서도 비트 10개, 여기서도 비트 10개. 그냥 고정이야, 고정. 그래선 안 된다.